이천이십 년 분양가 그대로 내 집 마련과 투자 모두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죠? 도전! 안녕하세요. 메신저 Cho Yong Hwa입니다. 최근 서울에서 무순위 청약과 취소분 공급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일월 십오일 관심을 가질 만한 단지가 나왔습니다. 바로 DMC한강자이더헤리티지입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분양가로 네 가구에 무순위와 취소분이 나왔다고 합니다. 시세 대비 삼억 원 정도 러프하게 차익을 볼 수 있는데요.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DMC한강자이더헤리티지 단지 외에 추가로 또 차익을 볼 수 있는 단지도 준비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재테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한 화면 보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화면을 보시면 우리가 또 하나하나 무순위 단지나 취소분 스케줄을 한눈에 보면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청약홈입니다. 그래서 제가 청약홈으로 바로 검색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청약홈에 들어오시면 여기 청약 캘린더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청약 캘린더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공급 유형과 공급 지역이 있는데 이 공급 유형만 잘 보시면 되고, 이 공급 유형 중에 여기 나란히 아파트 특별공급 일 순위, 이 순위, 무순위, 임의공급, 취소 후 재공급 쭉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민간 사전 청약 있고, 오피스텔, 생활 숙박시설, 도시형 생활주택, 민간주택, 그리고 공공지원 민간임대. 근데 요번에 저희가 보는 거는 일단은 무순위야 이제 취소하고 다시 재공급을 하는 거니까 여기서 특별공급과 일 순위, 이 순위, 이제 무순위 남겨두고 임의공급 빼고 나머지 민간청약, 오피스텔, 공공지원 민간임대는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하고 확인이 가능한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이제 무순위가 있고요. 여기 이제 취소 재공급, 취소분이죠. DMC한강자이더헤리티지 이제 계약 취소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오일 날 있고 십육일 날 이렇게 있습니다. 한강자이더헤리티지 계약 취소분. 지금 이렇게 청약 캘린더 안에 들어오시면은 내용을 한 번에 보실 수가 있고, 여기는 어디서 보냐? 청약홈에서 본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틈틈이 이게 무순위와 이제 취소분, 재공급을 스케줄을 보고 싶다 그러시면 청약홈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청약 캘린더를 보시면서 스케줄을 좀 모니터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도를 보시는 게 가장 한눈에 잘 들어오기 때문에 제가 일단 지도를 열어놨고요. 고양구, 덕양구, 덕은동이에요. 저희가 보는 무순위와 취소분 세대는 이 DMC한강자이더헤리티지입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가격 한번 봐볼게요. 일단 타입 무시하고 이 시세를 보면은 되겠죠. 지금 현재 한강 자이더 헤리티지는 십일억 오천으로 되어 있고요. 이 주변에 구억 구천, 십일억, 십일억 오천, 그리고 밑에 에일리엣들은 십삼억. 아마 여기는 이제 한강변과 한강과 좀 더 가깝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오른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매매가 여섯 개라고 하는데 단지 정보와 이제 실거래가를 한번 같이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사용 승인이 났네요. 이제 입주는 지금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지금 이십사 년도 일월이니까. 그리고 저희가 일단은 나와 있는 게 지금 팔십사 타입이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세 개 기준으로 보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계약 면적 기준이니까 이렇게 평으로 바꾸면 삼십이 평대로 체크를 하고, 가격수는 높은 순과 낮은 순이 있는데 저희는 보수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낮은 순으로 볼게요. 팔십사 타입 제일 낮은 가격순이 십억 팔천입니다. 여긴 저층이에요. 이십사 층 중에 저층이고, 고층 부분으로 나온 부분은 십일억, 십일억 오천, 십이억, 십이억. 하지만 요거는 이제 호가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때 호가 말고 이 실거래가를 보면 좋겠죠. 실거래가는 지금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평으로 바꿔서 팔십사 타입 삼십이 평 기준이고요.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팔월 분양 당시 계약된 거밖에 없네요. 삼십이 평 A 타입, 이십 년도 십일월 칠억 삼천, 팔 층에 칠억 삼천이네요. 근데 이것도 분양 당시에 이루어진 거래 같아요. 전세가도 한번 같이 봐볼까요? 일단 높은 가격순이 아니라 낮은 가격순으로 보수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낮은 가격순으로 봐보겠습니다. 전세는 오억 오천, 여기는 팔십사 타입, 팔십사 씨 타입이네요. 이십사 층에 칠 층, 여기가 전세 오억 오천입니다. 전세 오억 구천, 육억, 육억 오천. 전세도 보면은 현재 실거래가에 올라와 있는 거는 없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순 없지만 그래도 나와 있는 이런 부동산 관련된 어플리케이션이라든가 이 포털 사이트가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실거래가랑 이런 매물들, 호가들을 보면서 얼마큼 올랐는지 얼마큼 떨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지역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은 그게 눈에 들어오거든요. 갑자기 보면은 어, 이게 가격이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모르잖아요. 개개인마다 좀 원하는 지역들은 좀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고양시 덕양구 덕은동인데 저희가 있는 사업지가 여기였죠. 그래서 합정동이라든가 홍대, 그리고 이제 가양대교를 건너면은 마곡, 여기까지는 차량으로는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자차 기준으로는 십오 분, 이십 분 내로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에 대중교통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려면 여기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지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나가는 이 경로가 상당히 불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청약통장을 쓰지 않고 시세차익을 삼억 또는 오억까지도 볼 수 있다고 지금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봐야 되니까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일단은 삼억 정도 시세차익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MC한강자이더헤리티지, 사실상 경기도 고양시 덕은지구인데 덕은지구 아니고 서울 마포구 덕은동 아니야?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왜 서울 마포구 덕은동이라고 하냐 궁금하잖아요. 지도를 보시면 해당 사업지가 여기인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빨간 선 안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가 주소지가 어떻게 돼 있죠? 서울시 마포구 상암동으로 돼 있습니다. 덕은지구와 이 상암동과 이 경계선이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서울이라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사람들이 입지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마포구 덕은동이다, 이런 내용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봤고요. 이천이십 년 분양가로 삼억 시세차익 볼 수 있는 청약 재테크이다. 보시면 여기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해당 사업지구 무순위 계약 취소분이 팔십사 타입이 지금 현재 칠억대 정도 나와 있어요. 뭐 정확히는 육억 후반대인데 인근 동일평형 팔십사 타입은 지금 현재 십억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세 차익을 삼억 정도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쉬운 점, 아까 말씀드렸던 자차가 없으면 대중교통 상당히 불편하다. 이 점은 꼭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차를 이용하면 주변 서울 이동 시간은 십오 분이면 가능하다. 해당 사업지에서 홍대 입구, 합정역, 여의도역, 그리고 이제 요 다리 가양대교까지 건너면 이제 마곡까지 이용할 수 있죠. 여기서 저희가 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 취소분 세대와 이 무순위 공급 세대는 좀 구분해서 청약을 해야 됩니다. 이 취소분 세대는 일단은 계약 일정하고 잔금 납부일 일정을 제가 체크해 놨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취소분 세대가 팔십사 비 타입의 백육 동 천오백사 호 육억 칠천팔백입니다. 그리고 팔십사 씨 백오 동에 천육백이 호 육억 육천오백. 요거는 해당 아까 그 네이버 지도나 아까 네이버 부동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열어놓고 확대해보면 이 동 위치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기서 취소분이 두 가구인데 하나는 특별공급 세대고요, 하나는 일반 공급 세대예요. 여기서 체크해야 될 부분이, 하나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세대니까는 고양시에 거주를 해야 되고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자산 기준도 맞춰주셔야 돼요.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월평균 소득 이천이십이 년도네요. 요거를 내가 삼 인 가구인지 사 인 가구인지를 맞춰보시고 이 신혼부부 특별공급 한 세대를 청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는 일반 공급 세대니까 여기 기준은 고양시에 거주를 해야 되고 세대주여야 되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요건이 맞춰져야 됩니다. 진행하시기 전에 꼭 모집 공고 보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도 내가 모집 공고를 볼 시간도 없다 그러시면은 제 영상을 보시되 영상 보시면서 해당 사업지 견본주택 꼭 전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이 이제 무순위 공급 세대 팔십사 에이에는 백칠 동 이십삼 층 사 호 육억 육천구백이고요. 구십구 타입은 백오 동 구백일 호 칠억 육천사백이에요. 이것도 아까 얘기했듯이 네이버 부동산이나 네이버 지도 꼭 열람하셔가지고 해당 동 라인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팔십사 에이의 백칠 동 이십삼 층 사 호는 이 단지가 이십사 층까지예요. 그래서 바로 한 층 밑에 이십삼 층이고 사 호 라인은 이제 한강뷰 조망이 가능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 앞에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와요. 근데 당장은 뭐 건설이 진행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하지만 추후에는 이제 올라오게 되면은 가려질 확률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각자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앞에 막힘은 없는 걸로는 확인은 돼요. 근데 앞에 이제 건물이 올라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각자 알아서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무순위 공급 세대는 간단합니다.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면 됩니다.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그냥 이 얘기는 뭐냐면 그냥 대한민국 국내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면은 된다. 신청 날짜는 한 번 더 체크하려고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이 계약 취소분 특공하고 일반이 있어요. 요 날짜는 각자 아까 날짜 틀리니까 일월 십오일 날은 특별 공급이고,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그 신혼부부 특공 취소분이겠죠. 그리고 일반은 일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아까 고양시에는 거주를 해야 된다고 했고, 저희는 이제 무순위를 조금 유심히 봐야겠죠. 무순위는 일월 십오일이네요. 일월 십오일 날 그냥 청약자는 사람이면 된다. 이 점 꼭 참고하셔서 일월 십오일 날 준비가 되신 분들은 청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 통장을 쓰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뭐 아 이거 써가지고 청약 통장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데, 청약 통장을 쓰는 건 아닙니다. 그냥 청약홈에서 청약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청약 재테크로 삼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단지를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 현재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에 들어섰지만 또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는 틈틈이 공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전하다 보면 우리는 어느 순간 같이 부자가 돼 있을 것 같아요. 게리 비숍이라는 저자가 시작의 기술이라는 책에 열과 성을 다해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저를 항상 움직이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청약 이거 해서 되겠어? 아, 뭐 경쟁률만 높은데 내가 되겠어? 라고 생각보다는 되든 안 되든 그 결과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미래 일이잖아요. 그래도 도전하는 누군가는 된다는 사실과 간절함이 있는 사람은 꼭 성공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저와 함께 지금처럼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돈 벌 수 있는 재테크로 여러분들과 깨끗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 또 만나요.